김은지 선수 우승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우승 소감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올해가 마지막 출전이기도 했고 좀 우여곡절이 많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우승해서 기쁩니다.
네, 이번이 또 마지막 출전이니만큼 좀 더 간절했을 것 같은데요. 오늘 대국 내용을 보니까 초반에 싸움을 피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. 의도적인 것이었을까요?
싸움을 피했다기보다는 그냥 좀 먼저 뒀다가 손해를 많이 볼 것 같아서 그냥 천천히 뒀던 것 같습니다.
아, 전투를 좀 준비를 하고 있었군요. 아, 그러면 이번 결승 3국 좀 어떻게 준비했는지도 궁금해요. 결승 2국에서 너무 아쉽게 패배를 해서 좀 아쉬움이 컸을 것 같은데요.
네.
어떻게 마음을 추스렀나요?
그냥 이국 어제 져서 많이 좀 그래도 기분이 안 좋았는데 그냥 3국에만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.
좀 집중하기 위한 방법이 있을까요?
<laughs> 막 그렇게 특별한 방법은 없었던 것 같고 그냥 공부도 많이 하고 좀 정신적으로도 많이 좀 컨트롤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오늘 저녁 메뉴가 뭐였는지 궁금해지네요. 좀 어떤 식단으로 준비를 했을까요?
그냥 집에서 그냥 원래 평소처럼 먹고 왔습니다.
아, 일부러 좀 더 긴장을 안 하기 위해서 평소와 다를 것 없는 일상을 보내고 오셨군요. 좀 <laughs> 그게 비법이라면 비법일 수 있겠습니다.
네.
자, 하찬석국수배 영재 최강전 이번에 우승을 한 선수에게는 또 중국 영재와 두어지는 기회를 또 주거든요. 혹시 김은지 프로가 생각하는 중국 영재, 좀 견제되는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?
사실 중국 선수, 어린 선수들이 너무 많아서 좀 고르기 어려울 것 같고요. 저랑 비슷한 또래인 남자 기사들도 많은 것 같고 저보다 좀 많이 어린 남자 기사들도 많은 것 같아서 잘 모르겠습니다.
그렇다면 누구와 둬도 좀 자신 있나요?
네, 그래도 자신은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이제부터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김은지 선수, 이제 중국 영재와의 대국에 대한 각오와 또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서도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떤 중국 영재와 둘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제 실력 발휘를 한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많이 성적 내고 많이 우승하겠습니다.
네, 앞으로 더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